과학자들이 밝힌 바에 따르면 인간을 비롯한 모든 동물은 바다를 그 탄생의 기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닷물 속에 녹아있는 것들이 지구화학적인 반응을 거쳐서 세포가 되고 동물이 되고 식물이 되었고 그것들이 진화의 분화를 거듭한 결과 오늘날의 동물과 식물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과 식물에는 그 탄생의 기원인 바다가 들어있습니다. 인간의 경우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수정이 된 후 세포 분열을 거듭하여 인간의 모습을 갖추어가는 과정을 정밀 추적해보면 인류의 진화에서 수억 년의 역사가 모두 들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은 원생동물, 어류, 양서류, 파충류 등의 모습을 연속적으로 겪어가면서 인간의 모습으로 성장 변화해왔습니다. 태아의 성장 과정을 보면 바닷속에서부터 진화해오는 수억 년 진화의 역사를 엄마의 뱃속에서 10개월의 짧은 시간에 압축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모든 생명체는 바다에서 왔기 때문에 그 구성 성분 또한 바닷물의 구성 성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인체를 원소로 분해해보면 바닷물의 성분과 다를 것이 거의 없습니다. 특정 성분 한두 가지의 양에서 차이가 날 뿐 거의 같습니다. 원시 생물로 가면 그 차이는 거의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진화론이 아니고 창조론을 생각해도 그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제 생각에는 진화의 속도가 빨라지면 그것이 창조이고 창조의 속도가 매우 늦어지면 진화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창조론에는 하나님이 인간을 흙으로 만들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흙의 성분은 무엇일까요? 그 흙의 성분과 바닷물의 성분은 과연 다를까요? 물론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특정 미네랄, 예를 들면 철, 금, 은 같은 특정 성분이 중심인 흙을 가지고 인간을 만들었다면 다르겠지만 보통의 흔한 흙을 가지고 만들었다면 그 흙의 성분은 바닷물의 성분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흙의 성분이 수천 수억 년의 세월 동안 물에 녹아 흘러들어간 것이 바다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흙의 모든 물질인 미네랄이 녹아있는 것이 바로 바다입니다. 그 성분이 인간을 구성하는 핵심 원자재가 된 것입니다. 결국 바닷물 속 소금이 인간을 구성하는 기본 재료라는 것이 됩니다. 바닷속의 물과 미네랄이라는 원자재가 인간을 구성함에 있어서 어떤 것은 뼈가 되고 어떤 것은 살이 되고 어떤 것은 피가 되고 어떤 것은 체액이 되고 어떤 것은 효소 혹은 호르몬이 되었습니다. 즉 인체는 물과 미네랄 그리고 식물에서 얻은 영양분이 모여 구성되어 있습니다. 식물에서 얻거나 동물을 섭취해서 얻게 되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물과 미네랄입니다. 그 미네랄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소금이고 물을 물답게 만들어주는 것도 소금입니다. 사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은 공기와 물과 이산화탄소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생명체를 분해보면 공기와 물과 이산화탄소와 미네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물 역시 H2O, 이산화탄소는 CO2. 결국 모든 생명체는 공기와 미네랄이 만들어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혈액, 체액, 양수, 세포내액 등 인간의 모든 체액에는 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순수한 물 H2O는 우리 몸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액체는 소금물로서 존재합니다. 소금에 포함되어 있는 미네랄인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 염소 등 수십 가지의 미네랄이 인체의 각 부분에서 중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그것에 상응하는 역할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 미네랄의 작용이 바로 생명활동 자체인 것입니다. 소금이 하는 역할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염산의 주요 성분이 되어 살균 소독 작용을 합니다. 소금의 NaCl은 몸에 흡수가 되면서 나 이온과 Cl 이온으로 분리되어 각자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염소는 염산이 되어 위에서 살균 소독 작용을 합니다. 둘째, 소화효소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은 각종 소화효소에 의해 소화작용이 이루어져 몸으로 흡수됩니다. 즉 소화작용이 없으면 우리가 먹은 음식물은 소화가 되지 않아 흡수가 될 수 없습니다. 셋째, 영양분이 몸에 흡수되는 것을 돕는 작용을 합니다. 소화작용에 의해 분해가 이루어진 음식물은 장에서 흡수가 이루어져야 비로소 우리 몸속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소금이 없다면 영양분 대부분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넷째, 우리 몸에 흡수되어 세포의 이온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온 균형에 의해서 우리 몸은 살아서 기능합니다. 혈장, 조직간액, 세포내액, 양수 등에서 주요 성분을 구성하며 이온 균형을 통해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기능하게 해줍니다. 이 중 어느 하나라도 그 균형이 무너질 때 우리 몸의 균형도 무너지게 되어 질병에 걸리거나 기능 장애를 만나게 됩니다. 소금이 없으면 인체는 만들어질 수가 없고 만들어진다고 해도 움직일 수가 없이 바로 멈추어 섭니다. 소금이 바로 인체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